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의주에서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또 반도체 이야기를 참 많이 하죠. 그런데 할 수밖에 없는 게 시장에서 주도주 성격을 잃었다라고 이야기한 게 참 엊그제 같은데 다시 한번 젠슨 황이 쏘아올린 공으로 HBM 관련한 종목들이 어제 대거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의주에서도 반도체 이야기 해볼 텐데요. 과연 어떤 종목을 사야 할까요? 반도체 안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가운데 오늘 시장 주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젠슨황의 그 약발이 에이치비엠을 쏘아 올렸는데 과연 이 효과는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그리고 그 효과 속에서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할지 여러분 함께 고민 나눠보겠습니다. 자, 어제 젠슨 황의 발언 내용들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혹은 보셨을 수도 있겠고요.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먼저 급등을 미증시에서 보였고 국내 증시에서는 사실 기대치 이상으로 SK하이닉스 등의 종목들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HBM 관련한 종목뿐만 아니라 사실 반도체 관련해서 일제히 모두 올랐는데요. 대표적인 기업들 가운데 SK하이닉스의 주가는 팔 퍼센트, 한미반도체가 오 퍼센트대 강세였고요. 미래반도체는 무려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서 상한가, 그리고 와이씨 이십 퍼센트, 디아이도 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관련한 종목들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테마가 모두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얼어붙은 투자 심리를 좀 젠슨 황이 녹여줬다라는 건데요. 국내 증시에서 반도체 업종이 이렇게 급등을 보이자 평균적으로 코덱스 반도체의 수익률만 봐도 오 퍼센트 넘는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할게요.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반도체 쪽으로 들어오기는 했는데 보니까 SK하이닉스는 이천사백억 넘게 샀고요. 반면 삼성전자는 계속 팔았습니다. 삼천사백억 넘는 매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반도체라도 같은 반도체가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삼성전자는 반도체 외의 사업부에 있어서도 비중이 크지만 그래도 같은 반도체라면 삼성전자도 함께 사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시장에서는 냉정하게 외국인은 SK하이닉스만 담았습니다. 젠슨황 발언을 좀 골자만 따서 본다면요. AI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얘기와 함께 TSMC 외에 다른 업체도 고려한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TSMC 외에 다른 업체로 삼성전자인가? 삼성전자밖에 없잖아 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 사우디 쪽에 있어서의 지피유 수출에 대해서 물꼬가 트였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우디에 안 주면은 사우디가 중국한테 이렇게 손잡을까 봐 그거를 또 막기 위함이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수출이 어, 나타나게 된다면 전체 시장에서 좀 기대하는 바가 있겠죠. 엔비디아가 수출하기 시작하면 또 엔비디아와 같이 연계된 그러한 기업들에 있어서는 호재니까요. 여기에 블랙웰의 타임라인을 확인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실 지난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엔비디아는 아, 지금 실적보다는 향후에 대한 가이던스가 더 중요했는데 향후 가이던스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블랙웰이 타임라인이 조금 뒤로 미뤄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 그 공백 어떡하지? 뚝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요. 여기에서도 한마디를 한 건 블랙웰의 수요가 너무나 많다. 다들 달라고 아우성이다. 라는 이야기의 결을 젠슨황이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 역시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하는구나. 역시 갓비디아 하면서 주가가 올랐고요. 오늘 아침에도 보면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자, 이 가운데 반도체 업황의 피크를 준비하라 라고 외쳤던 증권가에서의 목소리가 있었죠. AI 고점론이 무색하게 보란 듯이 과연 계속해서 반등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모건스탠리가 바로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런데 모건스탠리가 이번에만 이렇게 반도체 관련해서 이야기한 게 아니라 반도체 뭐 저승사자다라는 이야기까지 할 정도입니다. 에, 내용을 일단 보자면 글로벌 반도체 매출 증가율이 이제 삼 분기의 고점이고 그 다음에 사 분기부터는 매출 증가율이 십팔 퍼센트대로 하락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고요. AI 산업의 투자 랠리는 영원한 건 없다. 예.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죠. 그런데 역시나 AI 산업에 있어서도 영원하지 않는다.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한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이 산업의 사이클에서 벌써 이렇게 피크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마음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도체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것이다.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수순이긴 한데 그게 더 빨리 오는지 혹은 우리가 내년을 예상했다면 혹시 올해 말에 오는 거 아니야? 내년을 예상했어도 주가는 선반영이니까 지금부터 조정을 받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과거에 모건스탠리는 이천이십일 년이었죠. 반도체 시장에 겨울이 온다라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겨울이 왔고요. 주가는 이 이후로, 이 이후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모건스탠리의 반도체 업황에 피크를 준비하라라는 이야기가 힘이 실렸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하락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젠슨황이 탁 나서자 아, 아직은 아니구나라는 기대감, 여전히 수요는 풍부하구나라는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다음 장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이 가운데 왜 팔까요? TSMC 말고 다른 업체면 우리가 삼성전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젠슨황은 We are the world, 모든 사람들의 손을 다 잡는 그런 입장인 거죠. 지금 삼성전자 파운드리 AI 칩 생산에 맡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어제 살짝 있었죠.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필요하다면 저는 방점을 일단 줬고요. 언제든지 다른 업체를 이용할 수도 있다.
제가 젠슨 황이어도 이런 얘기를 하긴 할 텐데, 근데 워낙에 이제 그 전에 보면은 항상 이제 관련한 관계사들 콕 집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업체의 주가가 올라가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삼성전자라고 콕 집진 않았고요. TSMC 왜 하면은 어 삼성전자밖에 없잖아로 우리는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과연 여기에 우리가 힘을 실어줄 만큼의 발언인지는 좀 더 두고 보도록 하겠고, 지금 호퍼와 블랙웰 모두를 이제 TSMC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TSMC에 대해서는 아주 호평 일색입니다. 동종업계 최고다, 대응력이 정말 최상이다라고 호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삼성전자도 같이 한다면 너무 좋겠죠. 과연 황 씨이오는, 어, 젠슨황은 삼성전자 AI 칩 생산을 맡길지 그 의중은 우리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가운데 어제 삼성전자는 목표 주가 하향 보고서가 또 나왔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의 이승호 애널리스트는 어, 지금 반도체 안에서의 흐름을 봤을 때 삼성전자는 밀운 불우다. 구름이 가득 꼈는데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비가 내린다라는 거는 부정적인 표현일 수도 있지만 구름이 가득 끼고 나서 자연스럽게 비가 내리는 순서, 그러니까 우리는 비가 빨리 좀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건은 조성이 돼 있지만 일이 성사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에이치비엠을 뺀 메모리 수요도 그다지 삼성전자는 지금 so so고요. HBM 성과도 여전히 뭔가 이게 팍 십이 단 팍, 이 얘기가 삼 분기 안에 나올 거라고 했는데 지금 삼 분기가 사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IT 세트 관련한 수요에 있어서도 전망을 좀 하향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도체도 수요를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삼성전자답지 않은 현재의 삼성전자가 답답하다라고 또 애널리스트는 평가를 했고요. 개선은 되고는 있지만 그래서 기대감은 남겨두지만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해서 답답하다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의 피비알은 일 점 일 배 수준으로 역사적 저점입니다. 그래서 주가의 반등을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과연 HBM 모멘텀이 확실하게 붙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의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관련한 반도체 투자에 있어서도 고민이 많아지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반도체 또 다뤄봤고요.